Hello 마마. 토순이, 우리 토순이 지금 맘마를 맛있게 먹고 있는데 아주 밥통에 들어가서 먹고 있어요. <laughs> 잘 먹어. 하여튼 하루 종일 먹어도 엄마 닮아서. 토순아, 맛있냐? <laughs> 양배추를 잘 먹어요. 양배추 한 통 사왔는데 양배추도 먹고 간식도 먹고 또 지 음식도 <laughs> 먹고 풀떼기도 다 지푸라기를 저게 뭐 풀떼기인가 저게? 응, 풀떼기를 잘 먹어요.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제 젖 떼는 거. 젖 떼, 젖 떼고 이제 왔는데 엄마인 줄 알아. <laughs> 먹, 먹다가 놀다가 자다가 똥을 안 싸. 근데 똥을 어디다 싸노? <laughs> 어디 가서 구석에 싸는데 오줌도 안 싸고 지금 어디다 싸놨을 것 같은데 냄새도 안 나고. 예. 토순아, 응가를 어디다 해놨니? 응? 도대체 물 끓으면 어디로 간 거야? 물도 줘야 되고 또 간식도 있고 말 이쁠 때는 간식 주고 그래. 다들 지가 알아서 먹다가 놀다가 그러는 것 같아. <laughs> 토순아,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토순이야, 나 이제 젖 떴어. 우리 엄마가 필요해. 엄마 새엄마가 생겼어. 시은시임이 우리 엄마예요. <laughs> 고마워요. 엄마를 줘서. 잃어버린 우리 엄마를 찾아줬어요. 토순아, 니캉 내캉 잘 먹고 잘 살자. 아자아자 화이팅. 아유, 내가 양배추를 먹어야 돼, 먹어야지, 먹어야지, 먹어야지. 안 먹고 개기고 있다가 지금 토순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는 양배추를 한 통 사갖고 와요. 나는 쪄서 된장 발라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 음, 위장이 좋은 거죠. 위장에도 좋고 식이섬유가 많으니까, 음, 당뇨가, 당이 높으니까, 세니까 이걸 먹으면은 이제. 토순아, 이리 와. Come on, baby. Come here. My baby. 오질나게 먹어도 돼요. 깔끔도 엄청 떨고 똥꼬만 잘 닦아주면 돼. 똥꼬랑 잠지만 잘 닦아주면 돼. 토순아, 토순아, 토순이 누구 거? 엄마 거. <laughs> 지금 가만히 보니까 너 강아지나 고양이처럼 사람 귀찮게 안 하고 만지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 아이고, 도망가. 토순이 잡으러 가볼까? 토순이 잡으러 간다. 토순이, 토순이 도망갔니? 밥 먹을 때는 걔도 안 건드린다고? 그래, 많이 먹어.
밥 먹을 땐 가만히 놔둬야지. 응? 맞아. 하루 종일 먹어야 돼. 잘 먹어. 이빨이 참 신기한 것 같아. 저는 어떻게 풀떼기를 저렇게 근처를 이빨로 딱딱. 토순이 잡자. 토순이 잡아볼까? 토순아. 토순이 엉덩이 궁뎅이도 이쁘게 생겼네. 토순아, 엄마가 간다. 도망가네. <laughs> 야, 어디가? 도망가면 안 되지. 이리 와. 이리 와봐. 잡으러 가면 또. 토순이 잡자. 토순이 어디 갔지? 토순이, 토순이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잡자. 토순이 여기 있네. 토순아. 토순아, 이리 와. 토순아. 토순아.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맘마. 쭈쭈. 쭈쭈. 쭈쭈쭈쭈. 맘마 먹어야지. 토순이. 그렇지, 이리 와. 이리 오세요. Baby. Come on, baby. 토순아. 토순아. 토순이 이리 오겠니? 오기 싫으니? 엄마 또 잡으러 갈까? 토순이를 잡으러 간다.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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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아이고, 참, 우리 애기 하나 데리고 나는 거 똑같아. <laughs> 토순이 잡자. 도망. 어디가? 이리 안 나오겠니? 궁뎅이 보이는데. 어이, 도망가 버렸어. 잘 숨.